현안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 정부의 정체성과 정책 방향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인사입니다. 인사를 통해서 그 정부의 국정 철학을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인사를 만사라고도 합니다. 지난 오 년 동안 적십자 회비를 단 한 푼도 내지 않은 사람을 적십자 총재로 임명하는 것은 박근혜 정부의 어떤 정체성을, 국정 철학을, 그리고 가치지향을 보여주는 것입니까? 이런 인사를 국민께서 잘된 인사라고 박수치면서 받아들일 수 있다고 보는 겁니까? 이런 총재 후보를 최소한의 검증도 하지 않고 적십자사 중앙위원회가 단 십일 분, 십일 분 만에, 다시 하겠습니다. 이런 총재 후보를 최소한의 검증도 하지 않고 적십자사 중앙위원회가 단 십일 분 만에 선출했다는 사실은 놀라움 그 자체입니다. 김성주 회장은 더 이상 대한적십자사를 힘들게 하지 말고 또한 지금까지 성실하게 적십자 회비를 납부해온 회원들을 허탈하게 하지 말고 사퇴하는 것이 옳습니다. 그것이 어쩌면 김 회장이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큰 사회공헌이 될 수 있습니다. 짧게 하나만 더 덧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청와대 안종범 경제수석이 담배세 인상이 서민 증세가 아니라 청소년 흡연율을 낮추기 위해서라는데, 그러면 이제 청소년에게서 세금을 걷겠다는 말씀인지 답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상 오후 현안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